에스씨피 육팔이의 격리실을 한가득 채우고 있던 염산을 전부 빼내고는 도로 바닷물을 채우고 있는 박사들. 오늘은 또 무슨 뻘짓을 계획 중인 것일까요? 사실 얼마 전 박사들은 긴급회의를 진행했는데 최근 재단의 또 다른 제거 일 순위인 부끄럼쟁이의 제거 방법에 대한 연구가 상당 부분 성과를 보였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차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던 것인데요. 박사들은 긴 회의를 통해 최근 가장 성과를 보였던 일칠삼과 일육오의 경우처럼 효과가 있는 여러 개체를 복합적으로 사용해보자는 결론을 내렸고, 실험에 동원될 개체 선별을 위한 첫 번째 대상으로 바로 에스씨피 일일이팔 수중공포가 선정된 것이었답니다. 녀석은 자신의 모습을 봤거나 알고 있는 사람을 자신이 있는 물속으로 소환해 잡아먹는 녀석으로 과거에도 육팔이 제거 실험에 동원되긴 했지만 육팔이 녀석이 온몸으로 열기를 내뿜어 물을 전부 증발시켜버린 탓에 제대로 된 실험을 진행할 수가 없었는데요. 그럼에도 박사들은 일일이팔이 가진 소환 능력과 공격성이라면 육팔이에게 충분히 위협이 될 것이라 예상했고, 녀석이 맞서는 것이 아닌 물을 증발시키는 선택을 한 것이 이를 반증하는 것이라 생각했답니다. 즉 일일이팔에 다른 무언가가 더해진다면 완전한 제거도 충분히 가능하리라 판단. 우선 일일이팔만으로 어느 정도의 피해를 입힐 수 있을지를 검증하기 위한 실험을 준비 중이었던 것이랍니다. 네, 나름 큰 그림을 그리며 시작한 실험이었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박사들은 알지 못했답니다. 이미 파악이 끝난 대상을 육팔이에게 다시 한번 상대하게 하는 것이 얼마나 오만한 생각인지를 말이죠. 육팔이가 물을 증발시키지 못하도록 충분한 냉각 시스템까지 준비 완료한 상태로 격리실에 물을 한가득 채워넣은 박사들은 다시 한번 일일이팔의 모습을 육팔이에게 보여줬는데요. 그런데 그 순간 육팔이가 전혀 예상치 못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답니다. 갑자기 녀석이 정체불명의 기체를 온몸으로 뿜어내고 있었던 것. 녀석이 뿜어낸 기체는 격리실 내부의 환기 시스템을 통해 순식간에 기지 전체로 퍼져나갔는데, 나중에야 밝혀진 사실이지만 녀석이 뿜어낸 것은 다름 아닌 Y등급 기억제와 유사한 성분을 가진 화합물이었는데요. 기억제란 기억소거제의 반대 효과를 가지는 물질로 잊어버린 기억을 떠오르게 하거나 종류에 따라선 특정 기억을 주입하는 것이 가능한데, 녀석이 이 타이밍에 기억제를 내뿜었다는 것은 재단에게 거하게 엿을 먹일 준비를 했다는 것. 아니나 다를까 기억제에 노출된 요원들은 단 한 명도 빠짐없이 일일이팔의 모습이 담긴 환각을 목격하기 시작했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같은 시각 육팔이도 멀쩡하지만은 않았다는 것인데, 기억제를 내뿜는데 너무 집중한 것인지 저항할 틈도 없이 바닷물 속으로 빠르게 끌려 들어갔기 때문. 당시만 해도 박사들은 육팔이에게 치명상을 입힐 수만 있다면 일일이팔의 변식성에 감염된 요원들이야 물에 접촉하기 전에 기억소거제를 사용하면 괜찮다고 생각하고는 상황 수습은 뒤로 미뤄두고 다시 실험에 집중했는데, 이는 완벽하게 잘못된 판단이었으니 박사들은 즉시 기동특무부대 카파 십이, 통칭 바다악마를 통해 일일이팔의 영역에 육팔이가 나타난 것을 확인했지만 그 순간 카파 십이가 타고 있던 배가 갑자기 무언가에 의해 당겨지듯 빠르게 바닷속으로 빨려 들어갔고 곧이어 모든 연락이 두절되어 버렸는데요. 그제서야 무언가 잘못된 상황이라는 것을 느낀 박사들. 어떻게 된 일인지 육팔이도 갑자기 격리실에 다시 나타나서는 깽판을 부리며 날뛰기 시작했고 곧이어 충격적인 행위를 이어나갔답니다. 다름 아닌 알 수 없는 방법으로 요원들을 자신의 근처로 소환하기 시작한 것. 영문을 알 수 없었으나 그 방식은 일일이팔의 변칙성과 상당히 닮아 있었고 최악의 소환술을 익힌 육팔이에게서 도망가기란 불가능에 가까운 일. 육팔이의 생김새를 알고 있는 요원들은 하나둘 속수무책으로 소환당하기 시작해 녀석에게 제거당할 수밖에 없었답니다. 반면 소식을 들은 재단본부는 급히 일일이팔에게 D계급을 보내 상황 파악을 시도했지만 녀석에게서 예전과는 달리 파충류의 특징이 확인된다는 것 말고는 이렇다 할 단서가 없는 상황. 결국 요원들은 영문도 모른 채 계속해서 당할 수밖에 없었고 육십삼 시간 후 기지에 소속된 요원 중 무려 팔십구 퍼센트가 제거당하고 나서야 녀석의 소환술 사용이 멈추며 사태가 마무리되는 듯 보였는데요. 다만 육팔이의 신나는 깽판 탓에 살아남은 요원들조차 일일이팔의 변칙성에 감염된 지 꽤 오랜 시간이 지난 상태. 재단본부는 구출 및 치료 과정에서 요원들이 추가적으로 일일이팔의 변칙성에 감염되는 것을 막기 위해 기지를 통째로 제거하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답니다. 아직까지도 어떻게 육팔이가 기억제를 뿜어낼 수 있었던 것인지 또 어떻게 일일이팔의 소환술을 사용할 수 있었던 것인지는 밝혀내지 못했지만 해당 사건 이후에는 동일한 능력들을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것으로 보아 제거 실험 당시 적응하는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능력을 익힌 것이 아닌가 추정 중이라고 하네요.